제천 포레스트 맞나?
레스트리리솜.
레스트 리솜 뭐지? 스파. 겨울에는 스파죠? 스파를 하러 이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다시 찍어야지. 지금 이제 제천 포레스트 리솜에, 왜 리좀이라고 하냐 나. 포레스트 리솜에 리솜? <laughs> 포레스트 리솜에 가고 있습니다. 일단 겨울하면 스파잖아요. 오늘 바로 스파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이 손가락 실밥을 풀었는데 물에 들어가면 안 돼가지고 아마 계속 물 밖으로 손을 내밀고 있을 거예요, 저는. <laughs>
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.
와, 하늘 봐봐, 여기 하늘 진짜 예뻐 보여. 어? 내 사람, <laughs> 휴게소에 사람이 없어. 생각보다 안에는 크네?
어, 나 진짜 비빔밥 먹을래. 맛있어 보여.
여기는 이천 휴게소. 여기는 이천 휴게소인데, 어, 그래도 먹을 게 다양하게 있어서 좋은데요? 이제 뭐 빨리 먹고 가야죠. 갈 길이 멉니다. 이한 육십 퍼센트?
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. Way back a year ago.
저희가 프론트고, 저희는 프론트에서 일단 방을 배정받고 바로 일 층, 일 층 스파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층이 프론트고 일 층이 스파예요. 그리고 그 지하가 주차장이고. 해브나인스파. 오, 더운데?
They tell me that I'm never gonna make it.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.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'll be famous. But I don't give a fuck, I'ma keep chasing.
와! <laughs> 와, 너무 추워! 이거 여기 맨발이면 엄청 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쿠아 슈즈나 그런 걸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지금 예약 되나? 일단 한번 물어보자. 안녕하세요. 혹시 예약 되나요?
어. 세 시? 지금 몇 시죠? 어디다가? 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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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이 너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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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다. 아, 진짜 여기 <laughs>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안 보이는데요? 와, 나, 와, 와, 나 진짜 떨려. 너무 추워서. 저기야, 저기 이렇게, 저기 앉아있잖아.
어.
저기인데 우리 세 시에 오래.
세 시?
여기가 이렇게 바로 길이에요. 이 아래, 저기 아래가 주차장 입구고, 그리고 저기 어디야? 저희가 뭐지? 아, 어, 너무 좋다. 근데 너무 좋긴 하다.
다 담글까?
나 담그고 싶어. 와, 지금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겠다. 아, 그리고 솔직히 이게 뜨거울 줄 알았거든? 근데 저희가 너무 추워가지고 감각이 없었어. 그냥 들어오자마자 미지근해. <laughs> 여기 맨발을, 맨발로 와도 되긴 하는데 확실히 아쿠아 슈즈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<laughs> 저렇게 걸어다니는 통로가 얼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차가워요. 저기서 들어오면 저기 바로 여기서 이제 예약을 하면 되거든요. 오자마자 저기서 예약하는 걸 추천드려요. 영상 사진이야?
영상이야.
손실없지? 영상이야? 어. 여기 보면 모자가 얼었어요. <laughs> 모자가 그리고 시체가 떠다닙니다. <laughs> 들어갔어?
와, 보이지가 않아요. 일칠오구 그 예약.
세 시 예약하셨어요?
네네.
네, 원하시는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세요.
네. 아, 아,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. 어디로 들어가? 어, 저, 와, 여기 들어갈까? 어, 뜨거워?
아, 뜨거, 아, 뜨거.
뜨거워?
조금 따뜻해.
와, 와, 여기 진짜 따뜻해. 어, 너무 좋은데? 이렇게. 여기서 딱 둘이 들어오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아, 아, 와, 앉을 수 있어. 아, 여기가 훨씬 좋다.
뜨거, 어, 뜨거.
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아, 발 뜨거.
<laughs> 아, 거기서 뜨거운 거 올라오구나. 이게 지금 너무 추워서 그런지 전혀 뜨겁지가 않고 <laughs> 오히려 좋은데요, 저기보다? 아, 제가 다쳐가지고 이렇게 비닐봉지에다가 장갑에다가 수건으로 한 거예요. 근데 어디가, 와, 아, <laughs> 짐 서려가지고 안 보여.
아니면 차라리 소금을 적시는 게 어때? 얘를 계속 적셨다가 감고, 차가지고 적셨다가 감고.
어? 장갑을 포기해야 되네?
내 건다.
어, 똑똑한데? 어, 어, 들어가면 안 돼, 그래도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모히또에 뭐냐, 그거. 왜 마스크 빼도 되지 않아?
응.
I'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've seen it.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. I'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. I'm feeding this demon. Got a taste, can't erase bitterness in my face. Work a job every day till your dreams fade away. Like a card, never change, play the game that we say. I need a break. I'm staying strong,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. I'll keep dreaming on. I'm staying strong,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. I'll keep dreaming on.
뭐하고 계시죠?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근데 따뜻하겠다.
뭐라고? 안 들려. 엄청 따뜻하다고? <laughs> 아, 진짜 여기가, 아, 이거 누구 말이야? <laughs> 아, 빨리 올려도 돼. 여기가, 와, 생각보다 넓어요. 여기 세 명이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? 안 된다고? <laughs> 안 된대요. 확실히 여기가 왜 메인 스파인지 알 것 같아요. 여기가 딱 이게 십오 분밖에 안 되거든요. 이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진짜 여-, 여기가 완전 메인, 완전 강추. 겨울에는 무조건 여기 돌스파. 와, 오, 와, 어, 나 마스크, 마스크. 마스크 얼었어. 어떡해?
내 거 다 없어.
마스크가 얼었어요. <laughs> 와, 귀 짱 시려.
왜 찍어?
와.
왜? 아, 됐다.
할 거야? 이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렌즈가 장난 아닌데요? 다 수증기 때문에 잘 안 보여.
아,
지하로 내려오면 지하인가? 지하라고 해야 돼? 뭐라고 해야 돼? 와, 여기가 이렇게도 돼 있네. 어, 미지근한데? 이게 삼십오 도, 삼십오 도라고 써 있는데 너무 추운 데 갔다 와가지고 미지근한가 봐.
응. 그냥 따뜻한데?
아, 그래?
어.
<laughs> 아, 여기 이거 먹는 데야. 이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. 뭐 특이하다. 앉아볼까 한번?
더 더러운데?
근데 다 더러워. 뭐 먹을 거야? 그래.
떡볶이. 나도 배고픈가 봐. 맛있네. <laughs> 맛있는데요? 네, 이렇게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제 다시 이제는 이제 키를 받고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람 진짜 많은데요? 저희는 그래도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카트 타고 이제 입실을 할 겁니다. 명 이제 별로 찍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세 명이서 즐길 겁니다. 네 시 사십육 분인데 지금 카트 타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. 사람들이 몰릴 때는 이렇게 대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카트, 카트 기다리면서 저 누아스 안마 의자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, 오, 지금 안마, 우와, 안마 받고 있는데 어, 굉장히 좋은데요? 손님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<laughs> 여기를 보고 안마를 할 수가 있어요. 와, 어, 진짜 너무 좋은데요? 이천 원을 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어디로? 아, 저기로? 와. 근데 숙소에서는 이거 어떻게 불러요?
전화 있어요.
아, 전화로 하면 되는 거예요?
프론트로 전화 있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생각보다 꽤 가는데? <laughs> 우와, 됐어. 실덩이로는 어, 어, 계단이 저희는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감사합니다. 이렇게 들어오면 오른쪽은 이렇게 거실이랑 그리고 바로 짠! 이렇게 부엌? 부엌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컵이랑
Way back a year ago.
냉장고가 있어.
포트, 전자레인지랑 냉장고. 아마 물이 두 개 있겠지? 이렇게 물 두 개 있고요. 이렇게 수저랑 와인 따개, 그리고 가위랑 칼 있고 접시랑, 그리고 거실 테라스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
Sometimes I get so mad, there's no controlling me.
이게 조금 아쉽긴 해요.
My thoughts get so bad, I'm like, I might grab a bat, I don't know.
저희가 일 층이다 보니까 이 층을 받기를 원했었는데
My wrath, my blood boils over like, oh God, here goes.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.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't let go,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.
거실에서 이렇게 가면 왼쪽이 침대, 가운데가 화장실, 그리고 오른쪽이 온돌방으로 되어 있어요. 침대는 바로 왼쪽이 뭐 하는 거지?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화장실. 오, 화장실은 수건이 굉장히 많은데요? 그리고 컨디셔너, 샴푸, 바디워시는 있는데 나머지 뭐 칫솔이나 치약 아니면 클렌징 폼 이런 것들은 없어요. 그런 것들은 아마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온돌방은 그렇게 추워? 뭐 하고 계시죠? 왜 그러고 계시죠? 이런 식으로 온돌방이 되어 있어요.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한 정도? 아무래도 좀 가까운 데로 달라고 해가지고 뷰는 그냥 그런 곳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왔나, 왔네 봐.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? 더 그릴은 사 층이네. 아. 허니콤보? 그, 아, 그것도 허니잖아. 근데 허니
아니요, 괜찮아요. 아, 네네, 받을게.
게임방도 있고 두부김치래. 천팔백 원. 아침을 라면으로 먹을까? 아, 다 그거나 매운 것들이 하나씩 나오나 봐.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? 이렇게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산책로 길 산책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뭔가 차 때 차 많이 다녀가지고 위험할 것 같은데? 그치? 아니, 여기 원래 산책로가 좀 유명한데 <laughs> 산책을 전혀 못할 것 같아. 우와. 네, 이렇게 제천 포레스트 리솜을 다 즐기고 왔습니다. 와, 오늘 너무 추운데요? 이 <laughs> 손이 얼고 있어가지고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